이리 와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자, 드디어 공포의 공포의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했어요.
불도 켜고. 야, 니, 니, 니네끼리 해야지.
뭔 소리야?
야, 유재, 유성아, 빨리 와.
뭐야?
우리들이 하자 그냥. 아, 진짜 무서워 벌써부터. 땀나.
프레디 어디쯤에서 나와요? 중간? 어디쯤에서 빰하고 나와요?
아! 뽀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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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뽀네.
소리 껐어! 귀 막지 마!
재미를.
야, 이거 좀.
응, 나왔다.
프레디다.
시작했어?
프레디, 프레디. 프레디 언제 나와요? 언제쯤 나와?
곧 있으면 나올 거야.
나 생각!
빰빰 빠라밤.
거의 좀 있으면 나온대요. 빰 하고 나온대요. 깜짝 놀라니까 조용히 하세요.
무서워.
씨티보다 나와, 시, 프레디는. 프레디 아니야, 다른 애 나와.
프레드님.
야, 소리 꺼!
아니, 용용이님! 뭐하세요?
갑니다. 하고 있어요.
프레드 소리 얇게.
우리 니네 넷이 해야지, 니네끼리 해야지, 빨리.
프레드 무서워요?
좀 무서워.
프레드 무서워요?
짜세. 음, 심장빼기.
안녕하세요. 저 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드래곤입니다.
자.
아, 너무.
아, 나 지금 귀 막고 있어.
아우, 좀 무서워요.
네, 유니콘님은 지금 무서워서 떨고 있고요.
악령의 귀 막고 있어요.
제가 또 편집 담당할게요.
아, 진짜.
오.
랄랄랄랄라, 와.
진짜 성격, 진짜 성격 드러내볼까?
아무것도, 아직까지는 아무것도.
좀 이따 바로 나와요?
야, 방송 중이야! 방송 중이야, 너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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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해야지 나와요?
진짜 성격 드디어 드러나봐?
몇 번, 몇 번 나와요?
몰라, 나도.
야, 무서워.
어, 성준이 프레디다.
나도 무서워. 이거 봐, 여기 보여?
아니야.
어? 이런 게 있어.
진짜 성격 드러나볼까?
프레디다.
아, 야, 무서워, 이거. 좀.
으악. 한번 물러줘. 그럼 젖은 거야 이거.
아, 이거 깔 수도 있네.
어떻게 해야 시작하는 거예요?
형 시작하고 있는 거야? 시작하고 하고 있는 거야, 지금.
와우,
빨리 하세요.
가는 거 아니에요, 막? 걸어다니는 거 아니에요?
뭐야? 왜 안 나와?
아직까지 프레디가
짜세.
왜 안 나옵니까? 예, 저는 이렇게 있을 거고요.
달라진 바가 없습니다, 아직까지.
무서워서. 이거 좀 무서워.
그래, 그래 나온대요.
이러다 나와, 갑자기. 나 아직까지 중간이어서.
하! 씨씨티비.
그러지 마세요. 그러다 갑자기 나온대요.
씨씨티비보다 나와. 내, 내 해본 결과 이거 씨씨티비.
아이씨, 소리.
오, 씨.
내가 뭐, 분명 소리 꺼놨는데 왜 방금 소리 났지?
짜지. 어.
야,
어, 앞에 있다.
나 분명 응?
누구 있다.
자.
아니,
어, 프레디다. 아, 벌써 있어? 벌써 니 있어? 벌써 니 있어?
아니?
설마?
어, 얘 있어.
아니, 없는데?
뭐야?
얘 내가 방금 봤어.
응? 봤다고? 야, 무섭게 왜 그래?
조심해라, 니.
나 조심해.
나나 씨씨티비로.
어! 어! 뭐 나온대. 어, 뭐가 바뀌었대. 어, 여기 왜?
야, 무섭게 왜 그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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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가 있대. 아무것도 없지? 없는데?
한번 맵 들어가 보세요.
나 프레드 봤다.
맵, 맵에 지고 뭐냐.
없는데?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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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?
그러니까.
나 프레디 봤어.
어, 저거다, 저거다, 저거다. 어디, 어디?
아! 아! 무서워! 저 있어. 이게 프레디가 좀 생각보다 무서워.
못생겼어.
야, 야, 나도 뭐 있대.
너 느낌 또.
어디에서 떴어?
그냥 여기 맵 들어가서 보세요. 맵! 씨씨티비!
어, 뭐야, 여기 있다.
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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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이 십일 번에. 여기 있다.
없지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니야, 얘 그냥 인형.
진짜 아무것도 없다니까?
맞아, 쟤는 그냥 인형이야.
이 들어가가지고 보는데 아무것도 없어요, 전혀. 그치?
야, 야, 점점 느낌표가 크던데?
응?
빨리 도망가.
안 커져.
야, 야, 강을 버틸 가지고 있는 거.
우와! 우와! 갑자기 사라졌어! 인형이 하나 사라졌다니까?
그냥 저 말잖아요. 그거 귀신이라고요.
인형이 여기 있던 게 하나 사라졌어!
어, 야, 나 방금 본 거 같은데?
인형 있던 게 사라진대요.
인형이 있던 게 사라졌어!
인형이 하나 있던 게 사라진대요.
저기 있다, 너.
안 보여.
아, 안 볼래.
야, 너 나무야?
잠깐만, 여기 뭐가 있는데?
악령이 무서워.
야! 어!
왜요?
야, 야, 느낌표가 너무 많이 떠.
어! 어! 나 큰일 났다!
어딨어?
나 큰일 났다!
어딨어?
왜요?
보고 있을 거야! 보고 있을 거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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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완전 무서워.
야, 이 느낌이 엄청 많이 떠!
이거 어디 있다는 거야?
나 느낌이 안 떠, 이제.
뭐, 여기 뭐가 있다는 거 같은데?
쏘리. 안 그렇게, 안 그렇게 한 번만 봐줘.
어. 어.
아, 또 꺼.
야, 잠깐만.
보고 있을 거야.
응, 보고 입었자 넌 죽어.
졌어?
한번 느끼면 안 돼요.
잠깐만. 나 어딘지 알겠다. 잠깐만.
그럼 이 귀신 나와요, 갑자기.
야, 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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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얘 프레디! 얘 프레디! 프레디!
아!
봤어? 나 봤어! Wow! Shut the fucking! 아!
졌어.
졌어.
시했다.
아! 어, 어, 어! 니 십 초, 니 삼십 초 안에.
어, 아, 야, 맞아.
니 삼십 초 안에 끝나야 돼. 십, 구, 팔,
내 저보다 무서워.
그래도 안 무서워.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.
야, 이거 봐봐.